음,
치유 준비 완료요?
검성 준비 완료.
공성도요. 들어갈게요.
네. <clears throat> 들어갈까요?
네.
음, 갑자기 지직거리네.
호범님이 마이크를 안 하면은 그러더라고요. 계속 말을 하셔야 돼요. <laughs>
아, 캐선을 했는데도.
이게 근데 어차피 저, 저 빼고는 저랑 치우님, 호범님 빼고는 계속하고 있다가 오는 것도 괜찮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억울 안 쓰고. 그런 파트 있던데 보니까.
네, 이제 네, 나도 이십오 퍼센트까지.
<laughs> 내려
내려찍기.
분포.
분포.
어, 왜 이렇게 오른쪽에 와 있냐? 아, 왜 왼쪽에?
음, 같이 맞았.
살짝 멈춰.
진원, 진원.
신분.
인본, 인본 칼잡. 지었고요. 어, 뭐야?
요? 쫄. 왜요?
나 칼을 접었는데 그 반사 뜨기 전에 막타 친 게 데미지가 들어와서요.
분포. 여기까지 왔는데, 오.
치우님하고요.
와, 안 넘어와.
그 이 자리, 이 자리 기준으로 좀 도세요.
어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네, 이 자리 기준으로 좀 도세요.
네.
위치가 좀 달라졌으니까.
왜 한번 억을 튀면은 이걸 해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 옆으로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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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자리로 하실 것 같아요. 머리만 바, 뒤로, 뒤로 빠지고 살짝 왼쪽으로 가서 머리만 좀 돌려주세요.
네.
아, 날개 때문에.
왜 영구도 안 나오냐? 영구.
영구 확대를 할게요.
한가요?
도핑 확인들 하세요. 분포.
분폭,
분포.
분폭 지었어요. 거의 다 잡았어요.
후보 안 나오네. 아, 나왔구나, 저기.
영구.
영구, 영구, 영구.
영구.
호범님 골랐다.
마무리.
잡았습니다.
쫄. 쫄칭이요?
수, 치유님이 그거예요.
아,
<laughs>
<laughs>
그 수호님이 캔슬하신다고 해서 저한테 넘어왔나 봐요.
네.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잡아요?
누구예요?
저 아닙니다.
치유도 아니에요?
저도 아닌데.
누구신가? 누구이신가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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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수호님 벌써 사라지셨는데? 어디 가셨대?
안에 있어요.
<laughs>
무릎 꿇고 기도, 기도 중이신가 본데.
호빠.
오, 가.
그게 끝이에요?
그런가 봐요.
끝이에요? 빨간 거는요? 표현님 빨간 거는
축하드립니다.
칠, 칠 봐봐요, 가까이.
호범님도 근데 지금 몇 피스예요? 두 피스인가?
야.
네. 수호님 <laughs> 방금만 안 나온 것 같아. <laughs>
고생 많으셨어요.